자, 이제 제가 오늘 계곡을 갔다 와서 매우 피곤한데 하루에 두 개 영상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 먹을 것은 바로 이 뚜레쥬르의 핫도그 빵입니다. 먹어볼게요. 요즘 좀 많이 먹어서 살 좀 찌우려고 하고 있어요. 먹어볼게요. 어, 굉장히 길어요. 이거 보세요. 와우. 전자레인지 데피고 왔습니다. 음. 아, 굉장히 맛있어요. 음. 아, 그리고 저보고 군대 언제 가실 거냐고 댓글 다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 쓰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역했습니다. 군대 전역. 진작에 했습니다. 음. 음. 전 모자가 진짜 안 어울려요. 세상의 모든, 모든 군인분들 덕분에 제가 지금 핫도그빵을 먹고 있는 겁니다. 진짜 군인들에 대한 존경심은 정말 아낌없이 해줘야 돼요. 제일 불쌍하면서도 힘든 존재예요. 그러니까 주위에 군인 친구들 있으면 열심히 잘 도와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몇 시죠? 이제 열두 시 가까이 됐는데 바로 올릴게요. 이거 먹고. 근데 이걸 끝까지 다 먹을 건데 너무 길어요. 제가 봐도 보기 싫어요, 영상이. 그래서 여기서 끊을게요.